안녕하세요. 중국좋아입니다. 오늘은 최근 이슈가 된 영사관 공지 게시글과 여자 혼자 중국 여행 가도 안전한가? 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4월 3일 주상하이총영사관에서 게시한 중국 내 우리 국민 연락두절 관련 안전 공지의 결론만 이야기하자면, 여행, 출장 등으로 중국 갈 때는 가족과 지인에게 숙소 및 연락처를 공유해서 연락두절로 인한 오해가 생기게 하지 말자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해당 공지의 사례 1, 2, 3을 보더라도 연락두절된 지인의 정보를 보유하지 않은 것으로 나오네요. 연락처를 모르니 중국 간 사람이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면 연락두절이 되고 신고로 이어지기에 영사관에서 공지로 안내된 것 같네요. 무비자로 인해 중국 방문자가 증가하는 데 반해 중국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들이 여행, 비즈니스 등으로 중국에 방문하는 사람들을 걱정하게 하는 듯합니다. 특히 젊은 여성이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가 중국에 여자 혼자 여행 가도 되나요? 입니다. 중국이 한국과 체계가 다르기도 하고 인터넷에서는 중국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도 적지 않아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국도 많은 사람들이 체계를 가지고 사는 사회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국에서도 늦은 시간 외진 곳을 혼자 다니면 위험에 노출되니 조심하듯 중국에서는 좀 더 주의해야 되겠지요. 어디를 가든지 범죄자가 없을 수는 없으니 너무 늦은 시간에 사람이 많이 없는 우범지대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술에 취해 벌어지는 감정적인 범죄가 많은 유흥가와 생계형 범죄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빈민가나 외지인이 많이 모이거나 거주하는 동네를 다닐 때는 좀 더 주의하세요. 예전에 중국에서 거주할 때 시세가 저렴한 곳에서 방을 구해 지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중국인 지인들이 잊지 않고 조언해주는 말이 제가 사는 동네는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곳이니 너무 늦게 다니지 말아였습니다. 실제 해당 거주지는 시외깍지로 물가가 저렴하고 외지인들이 처음 도시로 나와서 생활하며 임시로 거주하던 동네였다는 걸 알게 되긴 했었네요. 2024년 국가별 범죄지수 순위를 보면 중국은 15위로 안전지수 75.1, 범죄지수 24.9, 대한민국은 16위로 안전지수 75.1, 범죄지수 24.9로 지수 자체는 한국과 중국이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참고로 일본은 9위로 안전지수 77.4, 범죄지수 22.6이고 1위는 안도라로 안전지수 87.1, 범죄지수 12.9라고 나오네요. 미국은 89위로 안전지수 50.7, 범죄지수 49.3입니다. 2023년 자료에는 한국은 17위, 중국은 19위로 랭크된 자료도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이 한국만큼은 안전한 건 아니기도 하고 이 통계 자료를 100% 신뢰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이 무법천지는 아닙니다. 치안도 어느 정도 갖춰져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행 일정 편히 짜시고 즐겁게 여행을 즐기세요. 참고한 통계 자료는 댓글로 해당 블로그 자료를 링크 걸었으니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